2001년식 뉴코란도 230 SL 스틱입니다. 5인승. 세차 때부터 현재까지 진짜 오래 탔습니다. 뷰티풀 코란도로 바꿨고요. 자, 이제 조기 폐차 들어갈 겁니다. 스틱. 엔진 소리도 아직 좋아요. 근데 노후차, 노후 경유차라 조건 좋을 때 좀 쌍용 자동차로 바꿨습니다. 뷰티풀 코란도로 다시 바꾼 거예요. 쌍용 자동차. 타이어도 야마가 좋은데 상태가 트레이드가 참 좋은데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바꿔야지. 자, 보시면 자, 16만 5천 1인 신조차고요. 세차 때부터 타던 겁니다. 세차 때부터. 자, 엔진 소리도 조용하지 않습니까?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새차, 중고차 뭐든지 물어보세요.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2001년식 뉴코란도 230 SL 스틱입니다. 5인승. 세차 때부터 현재까지 진짜 오래 탔습니다. 뷰티풀 코란도로 바꿨고요. 자, 이제 조기 폐차 들어갈 겁니다. 스틱. 엔진 소리도 아직 좋아요. 근데 노후차, 노후 경유차라 조건 좋을 때 좀 쌍용 자동차로 바꿨습니다. 뷰티풀 코란도로 다시 바꾼 거예요. 쌍용 자동차. 타이어도 야마가 좋은데 상태가 트레이드가 참 좋은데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바꿔야지. 자, 보시면 자, 16만 5천 1인 신조차고요. 세차 때부터 타던 겁니다. 세차 때부터. 자, 엔진 소리도 조용하지 않습니까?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새차, 중고차 뭐든지 물어보세요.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